저희 중고차 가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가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신차 출고가 무려 6,200만 원에 출고되었지만 이제는 감가율로 인해서 90% 이상 감가되면서 이제는 부담 없는 금액대 500만 원대로 만나볼 수 있는 정말 가성비 끝판왕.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넓은 실내 공간성과 안쪽에는 많은 옵션까지 제공되어 있는 정말 최고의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기아 자동차의 K9 3.3 GDI i v i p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K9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에어는요. 이 차량 전면부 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16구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관리까지 정말 잘 해주신 덕분에 외관 거리 컨디션부터 실내 컨디션 엔진 미션 상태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두 번째로는 안쪽 편의 옵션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라운드 뷰 전동 트렁크 후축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있는 옵션까지 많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입고와 동시에 케미컬류 및 엔진 미미까지 경정비함으로써 향후 경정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500만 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K9 3.3 GDI R VIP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6월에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실 주행 거리는 20만 3천 k m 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경과 단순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이조 차한방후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K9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540만 원. 540만 원의 안전 편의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K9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K9 하면 정말 중후한 색상이 검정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쪽 먼저 비춰드리면 돌틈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트레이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쪽으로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좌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16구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어라운드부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 부쪽도 비춰드리면 앞쪽 헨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헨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60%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60% 남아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작동 상태 또한 굉장히 원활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고 깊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골프백 3개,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도석 측명무척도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겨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K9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 운전석과 동승자석 도어트립 쪽을 보게 되면 양쪽 모두 전동 시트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1, 2번 슬롯 지정을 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와 햅틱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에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총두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루뮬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유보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페셔 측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우측편으로는 360도 어라운드뷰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프로토 에어컨과 기어 노브 쪽으로는 전자식 기어 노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시스템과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 오토 홀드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중앙부 쪽으로는 DIS 조그 셔터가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 카메라 뷰 버튼, 스노우 모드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우측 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좌측 편. 핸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차선 이탈 시스템, 핸들 열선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식 텔레스코픽 기능과 후측방 감지 센서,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계기판 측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20만 3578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면부 유리 쪽으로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500만원대에서 만나볼 수 없는 정말 옵션까지 많이 적용되어 있는 K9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2열 도어 트립 쪽 먼저 비춰드리면 양쪽 모두 수동식 선블라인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암레스 쪽도 비춰드리면 뒷좌석에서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을 할수 있는 3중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워크인 시트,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중앙부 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미쳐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K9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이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 자동차의 K9 3.3 GDI R VIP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6월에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거리는 20만 3 0 0 0 k m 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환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노이조차 한 방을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K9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540만원. 540만원에 안전 편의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K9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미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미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얼마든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이 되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